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아빠입니다.
오늘은 또 저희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
어떤 난리?
이번에 이제 저희가 라이더 게임으로 요즘 초등학생들한테 유행하는 게임으로 이제 한판 떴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오늘은 제가 초등학교 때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 더 거슬러 거슬러 가서 아빠의 학창시절 때도 유행하던 그런 게임들로 오늘 한번 배틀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요게 이제 두둔 패미컴이라는 친구거든요. 티비랑 연결해서 하는 게임기인데 흔히 알고 있는 뭐 슈퍼마리오, 서커스, 갤러그 뭐 이런 게 전부 여기 안에 다 있습니다.
이게 왜 인기였냐면 그때 우린 전자오락실 다녔거든.
음. 음.
근데 하루 용돈이 오십 원인데 딱 한 판 하는데 오십 원이었어.
그죠?
근데 집에 이게 있어. 죽어도 또 할 수 있어.
패미컴. 어.
공짜라. <laughs> 그냥 친구한테 잘 보이기만 하면 돼.
음, 약간 무한치트키. 오랜만에 옛날 추억을 되새기면서 아빠랑 요 패미컴 게임들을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보면은 안에 구성품을 보시면은 패드 두 개, 이인용.
아, 이, 이인정. 예.
그리고 예전에는 이게 되게 컸던 것 같은데 요즘은 이렇게 조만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진짜 한 오십 대까지도 요 패미컴에 대한 추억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친구들은 잘 모를 텐데 어쨌든 오늘 요 친구를 티비에다가 딱 연결시켜가지고 아빠랑 재미있게 게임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Let's go. 얼마 돼?
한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네.
와, 싸네.
응.
삼만 원이면.
근데 육백이십 가지 게임이 있어요. 이 작은 게임기 안에.
우와, 대단하다, 이거.
여기 이제 테레비 뒤에 보고, 아니 테레비 아니고 텔레비전. 티비 뒤에 보시면은 요 꼽는 게 있거든요. 요 색깔별로. 요걸 이제 꼽아가지고 티비랑 연결하면 돼요.
티비 아니고 텔레비전.
우와! 이렇게 오케이, 말이!
오케이, 말이. 무슨, 천구백사십이 년 있네. 와.
천구백사십이 년, 오케이, 천구백사십이 년 요 게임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적기들을 막 격추시켜야 돼.
아, 진짜 참 단순하다.
음. 근데 이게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데, 아빠 중학교 때 한 명이 오락을 하고 있으면 뒤에 한 여섯, 일곱 명이 둘러서가지고 구경하고 있다, 이거.
음.
우와, 잘하네, 이러면서.
아이고, 죽었다.
이 그래픽이 엄청난 그래픽이었다, 그 당시에.
마리오 한번 해보자. 마리오. 마리오가 뭘까?
슈퍼마리오 아이가 띠리링 띠리링 해가지고.
슈퍼마리오 아닐 것 같은데 뭔가 슈퍼마리오 그냥 마리오인데? 슈퍼 브로스 약간 짝퉁인 것 같긴 한데 이게 뭐야?
엽!
야!
엽!
와! 이게 또 저희 어릴 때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이 게임. 이거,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음.
어릴 때 진짜 이거 많이 했거든요. 이거 딱 꼭대기까지 가면 그 쾌감! 위에 벽을 딱 깨가지고 올라가야 돼요. 와우! 그래가지고 물개는 밑으로 떨어뜨리고 물개는 밑으로 떨어뜨리고.
아, 이거.
으아, 와! 어릴 때는 진짜 어려웠거든? 근데 요즘 하도 스마트폰에 어려운 라이더 게임 이런 거 하다가 이거 하니까 진짜 쉽다.
난 어려워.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는 해보셨어요? 스트리트 파이트, 스트리트 파이터도 한번 해보자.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 막 아도겐 막 이런 거 많이 들어봤는데
봐봐, 해야 밑에 다리 휘저 돌리기 뭐 이런.
그러니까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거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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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자 캐릭터 할래. 맞짱 한번 떠봅시다. 우와, 우와, 그래픽 봐, 미쳤다.
이게 옛날에 엄청난 그래픽이었다니까네.
와, 뜨자, 일로와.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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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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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 나이,
맞아! 어, 너무 잘한다. 맞아! 어, 너무 잘한다. 빠이, 어이, 빠이, 어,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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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아!
어, 이거 아유 아유
어어어어어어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결승전.
봐주지 않겠다. 땅 문서를 저에게 주시죠. 이 이구요 이.
안 돼. 이겨서 뺏어가. 그리고 있어.
오! 오! 우와! 진짜 별거 없는데 재밌다.
짜장면 내기는 할 수 있겠다.
어. 서커스도 안 해보셨어요?
서커스 해봤다.
서커스. 아, 서커스 해봤어요?
응.
그럼 서커스 한번 갑시다. 서... 똥똥똥똥. 아, 브금 너무 좋다.
진짜 서커스 오래간만이다. 딘다. 아니다. 딘다. 뭐가 점프인지를 모르겠네.
에이, 오지게 잘하네. 에이.
<laughs> 점프가 뭔지를 모르겠어. 그러는 거죠.
에이.
이십 미터. 에이가 어딨어?
에이, 이게 뭐, 아!
음, 잘하네.
따다! 너무 잘하네.
너무 잘하네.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그냥 우리 팀, 우리 팀, 너희 팀 축구하는 공주 구해가 우리 기급했다 이거. 재밌네.
응. 자, 지금까지 이렇게 패미콤 체험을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땡꼬 내기를 가장 깔끔하게 끝내려면은 아까 스트리트 파이트 그게 제일 공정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어, <laughs> 좋네. 그렇네.
<laughs> 땡꼬 내기 갑시다.
좋았어. 통닭 내기.
땡꼬 받고 통닭 더?
응.
오케이 콜? 땡꼬 받고 통닭. 남자의 자존심을 걸고 지지 않겠다.
고, 고, 고. 고! 빠짜! 빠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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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쩌,
어, 왜 맞고만 있어? 얘 왜 이렇게 안 좋아? 에이, 야, 얘 캐릭터가 너무 안 좋다.
빠쩌, 빠쩌, 빠쩌!
아, 한 대를 못. 아이, 캐릭터가 안 좋네.
캐릭터가 어딨어? 다 실력이야, 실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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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후때, 뭐야, 이거.
에이, 에이, 아. 오, 날라갔어. 아니, 원거리 공격도 되네.
뭐야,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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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거리, 아, 이겼다.
뭐야.
오, 오.
Jamutena.
사람 잡겠다, 사람 잡겠어. 가자!
아니, 아니, 땡코는 맞고 가셔야죠. 땡코는, 땡코는 맞고 가셔야지.
가자!
땡코는.
야.